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테일러드 모직코트 패턴을 제도를 해보겠습니다. 여성 상의 원형 패턴을 그려주시고요. 아, 상의 원형 패턴 그리는 방법은 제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세요. 먼저 뒷판부터 제도를 해볼게요. 먼저 길이를 늘려줄게요. 저는 백육십 기준에서 반코트 길이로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무릎 살짝 위로 올라오게, 그래서 오십이 센티미터를 여기서부터 추가로 늘려줄게요. 밑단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길이는 자기가 원하시는 길이로 이제 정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뒷목 목뼈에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줄자로 재가지고 길이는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구리는 밑으로 이 센티미터, 옆으로 이 센티미터 파주세요. 이 센티미터 넓힌 자리에서 밑으로 일자로 수직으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플러스 육 센티미터를 가주세요. 만약에 롱코트를 만드시면 무릎 아랫선으로 해가지고 약 한 뭐 칠십 센티미터 이상 늘리는 거면은 팔십팔 센티미터 정도 가주시고요. 저는 반코트이기 때문에 육 센티미터만 갈게요. 그래서 이 선이랑 여기 늘린 선이랑 이어주세요. 옆선이 길어서 이제 자가 한 번에 안 그어질 때는 자를 두 개를 이용해서 실제로 그릴 때는 이렇게 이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주시고요. 아래는 일 센티미터 깎아주세요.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 깎아서 이 등분 해가지고 여기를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여기는 버려주세요. 일 센티미터 부분은. 그리고 이제 코트기 때문에 어깨 뽕을 넣어주면은 훨씬 퀄리티가 살거든요. 그래서 어깨 뽕을 넣어주실 분들은 여기를 살짝 올려주시고, 안 넓혀주실 분들은 어깨를 안 올려주셔도 되는데요. 여기서 일 센티미터, 여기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올려주세요. 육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에서 여기를 연결 해주시고 이렇게 일단은 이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암홀선을 정리를 해야 돼요. 암홀선은 이 선에서 사-, 이거를 삼 등분 해주세요. 여기를 삼 등분. 그 다음에 이 등분이랑 여기랑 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일자로 그냥 내비두시고요. 일자로 그 이 선 그대로 쓰고 여기 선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암홀자로 파주시면 돼요. 이렇게 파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목선은 일 센티미터를 깎아줄게요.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를 깎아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를 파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이 등분을 해주시고요. 여기 중심을 그냥 하면은 약간 좀 둥 뜨는 경우가 있어서 약간 파줄 거예요. 이 등분한 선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일 센티미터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자를 이렇게 곡자로 여기를 곡자 한 이십 정도에다 놓고 여기랑 여기를 이어주세요. 그리고 아래는 그냥 일 센티미터를 파주세요. 일 센티미터를 직선으로 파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가 완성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트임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줄게요. 롱코트 하시는 분들은 삼십 센티미터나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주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 완성선이 여기니까 완성선에서 이십 센티미터 올라와서 옆으로 오 센티미터 가주세요. 그래서 옆으로 밀어주시고 여기서 사 센티미터를 내려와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버리는 거고요. 그래서 트임까지 그려봐 줬고요. 네, 안단이 있어야 돼요. 코트기 때문에 이제 안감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안단선은 여기 십 센티미터, 여기 옆에는 일 센티미터 파준 데에서 사 센티미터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여기를 쫙 이어주시면 되는데, 안단선은 길게 짧게 길게 짧게 이렇게 이어주시고, 여기는 골선이 되고요. 식서 방향 표시해 주시고요. 여기도 식서 방향 길게 표시해 주세요. 그래야지 재단할 때 편하거든요. 식서 방향에 맞춰서 꼭 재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옆선을 몇 센치 나오는지 재주세요. 앞판, 앞판 그릴 때 필요해가지고 옆선을 재주시고, 저는 옆선이 육십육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앞판 패턴 제도 해볼게요. 앞판도 여기 허리선에서 똑같이 오십이 센티미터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앞판은 여기가 뒷판보다 여기가 좁아서 옆구리점을 삼 센티미터 내려주시고 넓이는 이 센티미터 넓혀줄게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육 센티미터 넓혀서 사선으로 이어주세요. 앞판 옆선이랑 뒷판 옆선이랑 같아야 돼가지고 여기가 육십육 센티미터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육십육 센티미터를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육, 육십육. 그래서 여기도 여기 이 등분 해서 곡자로 깎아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버려주세요. 여기도 일 센티미터를 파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표시만 해주세요. 일단은 여기는 일단은 일 센티미터 파준 거 표시만 해주시고, 여기도 여기 이 선을 삼 등분해서 요 선이랑 요 선이랑 암홀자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판 주머니는 입술 주머니로 할 건데 위에 뚜껑이 있는 입술 주머니로 제가 만들 거예요. 그래서 허리선에서 밑으로 팔 센티미터를 내려와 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옆선에서 옆으로 사 센티미터 가주세요. 여기서 사 센티미터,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가로선을 정해주시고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아래로는 오 센티미터 내려주세요. 안감도 필요하겠죠? 이쪽에 안감. 안감은 한 장은 길게 가로 이십, 세로 이십오, 한 장은 짧게 해서 이십 곱하기 이십 이렇게 해서 각각 한 장씩 두 장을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머니는 식서 방향을 반대로 이렇게 옆으로 늘어나지 않게 반대로 두 장 두 장에서 총 네 장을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더블 코트로 할 거예요. 원 버튼 하실 거면 삼 센티미터 나가주시고, 아니면 더블로 하실 거면 십에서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단추분을 넣어주시에요. 저는 한 십 센티미터 줄게요. 밑에도 십 센티미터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라는 맨 마지막에 할게요. 안단은 단추분 제외한 원래 중심선에서 옆으로 칠 센티미터 가주세요. 여기도 칠 센티미터. 그래서 안단선을 일단 직선으로 이어주시고 이렇게 점 그리고 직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일 센티미터 파준 선에서 사 센티미터 옆으로 가주세요. 음, 여기는 곡자로 연결을 해주세요.
그래서 안단선까지 그려줬습니다. 이제 카라를 그려볼게요. 테일러드 카라를 그릴 건데 첫 단추 꺾임선이 저희는 허리선으로 할 거거든요. 이거 디자인에 따라 틀린데 허리선에서 위로 올릴지 내릴지는 디자인에 따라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 허리선에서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 선이랑 꺾임선이랑 여기 지금 일 센티미터 들어간 점 있죠. 목선 일 센티미터 파줬잖아요. 여기를 여기서부터 삼 센티미터를 올려주세요. 여기서부터 삼 센티미터. 그래서 삼 센티미터 여기 점이랑 이 점이랑 꺾임선을 이어주세요. 위로 쭉 올려주세요. 이미선을 하나 더 그려야 되는데 그거는 여기 중심 여기 선에서 일 센티미터를 위로 올려주세요. 여기 일 센티미터 올리고 여기서 목선 파준 목선에서 사 센티미터 나간 점, 여기 여기 안단선, 안단선 시작된 점 여기랑 여기랑 선을 하나 이어주세요. 여기 중심점에서 일 센티미터 올리고 여기 목선 파준 데서 사 센티미터 나간 점을 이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꺾임선 하나, 이미선 하나 이렇게 선을 두 개를 그려주세요. 그리려면 뒷목 길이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재주시면 저는 십 센티미터가 나왔어요. 여기에서 뒷목 길이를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에서 위로 십 센티미터 뒷목 길이, 뒷목 십 센티미터 표시를 해줘서 직각으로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육 센티미터를 여기가 직각이 되게 해서 육 센티미터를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끝점이랑 여기 일 센티미터 들어간 점 있죠? 여기 점이랑 연결을 해주세요. 사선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뒷목 길이 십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시고요. 또 다시 직각으로 선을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십일 센티미터 그려주세요. 직각이 되게. 여기는 이제 카라 폭을 저 결정해 주는 건데 저는 십일 센티미터로 정해줄게요. 십일 센티미터. 그래서 여기도 직각으로 살짝 내려주세요. 여기도 직각이 되게, 여기도 직각이 되게. 그래서 여기는 골선이 되는 거예요. 이제 밑에 카라 넓이를 정해주셔야 되는데 보통 위에 카라 넓이에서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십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차이 나게 하면 예쁘더라고요. 여기 일 번 선이랑 이 번 선이랑 교차되는 선 안에서 십 센티미터를 찾아주세요. 이 선이랑 이 선. 그래서 여기네요. 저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 센티미터가 되거든요. 여기까지 십 센티미터. 그래서 이 점이랑 이 점이랑 곡자로 이렇게 이어주세요.
곡자로 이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 번 선 있잖아요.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센티미터 가주세요. 오 센티미터 가주시고, 여기에서 선을 하나 또 그려야 되는데 사 점 오 센티미터 선을 그려야 되는데 그 여기랑 여기 차이는 사 센티미터 정도 나게 일, 이, 삼, 사. 그래서 여기는 사 점 오. 그래서 여기랑 여기 사이가 사 센티미터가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여기는 사 점 오, 이 사이는 사 센티미터가 돼야 돼요. 여기서 오 센티미터 들어간 점이랑 여기서 선을 하나 그려줬는데 사 점 오 센티미터 선을 그려줬고, 이 사이랑 이 사이랑은 사 센티미터 띄어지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 선이랑 여기 점이랑 이제 이어를 주셔, 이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는 꼭 직각이 돼야 되고요. 이렇게 곡, 곡자로 살짝 이어줄게요. 일 번 선이랑 이 번 선이 맞닿는 점 있죠, 여기. 여기에서 삼 센티미터를 가주세요. 삼 센티미터 가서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카라, 위에 카라가 되는 거고요. 이게 여기 아래, 아래 카라, 여기는 꺾임선. 요 중심선을 식서 방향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라 직선은 이 방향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골선이 되고, 이 카라는 잘라서 따로 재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골선으로 해가지고 두 장을 재단을 해주시고, 한 장은 바이어스 방향, 한 장은 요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카라를 한번 잘라볼게요. 헷갈릴 수 있어서 카라만 이렇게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완성대로 자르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를 꺾임선대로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해가지고 카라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 이건 뒤로 이제 이렇게 가고, 이렇게 카라 모양을 이렇게 미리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카라는 따로 잘라서 재단을 해야 돼요. 음. 그리고 실수로 여기를 잘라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잘라내시면 안 돼요. 이대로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재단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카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좀 넓혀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카라를 접었을 때 뒤로 위로 올라와가지고 그거까지 할게요. 카라를 이게 뒷목이 십 센티미터였잖아요. 여기를 삼 등분을 해주세요. 뒷목이 이거 십 센티미터였단 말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삼 등분을 이렇게 해주세요. 삼 등분을 해서 이렇게 가위로 간단간단하게 잘라주세요.
음, 그래서 여기 지금 선 하나를 그린 다음에 풀이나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직선으로 붙여주시고 여기는 일 센티미터씩 벌려주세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 원단이 많이 두꺼우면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넓혀주시고요. 여기는 일 센티미터씩 저는 넓혀줬어요. 그래서 여기 선을 이렇게 이어주시고, 여기도 지금 만약에 이제 여기가 선이 울리불리하면은 자연스럽게 곡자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재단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카라 뒤로 접었을 때 이렇게 딸려 올라가지가 않거든요. 빼먹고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여기는 다트선은 안, 이건 없는 거예요. 처진부는 아래에서 깎아줬기 때문에 다트선은 필요가 없고, 그리고 주머니 선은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내려주세요. 네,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내린 다음에 여기 점이랑 여기 점이랑 실표뜨기에서 그 주머니 선을 표시를 해주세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가, 저 여자들은 가슴이 있어서 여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일자로 주머니를 달면은 이렇게 삐뚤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를 가슴 쪽으로 일 센티미터 내려가지고 표시를 한 다음에 주머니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소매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직각으로 선을 두 개를 그려주세요. 소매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로 정해줄게요. 코트다 보니까 소매가 조금 길어야지 예쁘더라고요. 한 손목 살짝 덮는 정도가 예쁘더라고요. 일단은 밑단선을 그려주시고, 이제 소매산을 정해주셔야 되는데요. 보통은 삼분의 암홀 하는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로 저는 정해줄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가 여기 암홀 길이를 알아야 돼요. 앞에가 이십오 점 오 나왔고요. 뒤에가 이십육 점 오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가 앞에, 여기가 뒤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오 점 오 표시해 주시고요. 이십오 점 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육 점 오를 체크해 주세요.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 중심에서 오 센티미터 표시해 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 끝에서 여기는 사 센티미터, 여기도 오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표시한 점을 서로 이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중심으로 여기 직각이 되게 선을 그려주시고 이 등분 해주시고, 여기도 이 선을 중심으로 위로 직각이 되게 해서 이 등분, 여기도 이렇게 직각이 되게 해서 삼 등분, 여기도 삼 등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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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려 주세요. 아래도 여기 이 등분 선에 맞춰서 아물자로 이렇게 이어주세요. 여기는 맨 위에 등분, 삼 등분 중에 위에 등분에 맞춰서 곡선을 그려주세요. 실제로 그릴 때는 아물자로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는 이게 삼 등분 중에 아래 등분에 맞춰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렸고요. 여기에 맞춰서 직선으로 선을 하나 옆선을 그려주세요. 직각이 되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등분 해주시고요. 여기를 이 등분한 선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등분 해주시고, 선은 아래로 여기 내리지 마세요. 일단 이 등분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 선을 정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등분 한 다음에 위로 삼 센티미터 올려주세요. 그래서 옆으로 팔꿈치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래서 팔꿈치 선에서 바깥쪽으로 일 센티미터 나가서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곡자를 사용해서 그리는데 여기도 이십 정도 되게 놓고 곡자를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또 일 센티미터 나간 점 표시 해주시고, 또 여기서 이십 정도에 놓고 곡자로 여기 바깥에 일 센티미터 나간 점 기준으로 해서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삼 점 오, 양쪽으로 삼 점 오씩 표시해 주시고요. 삼 점 오, 삼 점 오. 여기도 이게 일 센티미터 나간 점에서 양쪽으로 삼 점 오 표시해 주세요. 여기도 여기 바깥 나간 점에서 삼 점 오. 그 다음에 각각 점을 곡자로 이어주시는데, 마찬가지로 중심은 곡자 한 이십 정도에 놓고 그려주시면 돼요. 곡선을.
여기에서 십팔 센티미터를 나가주세요. 여기서부터 십팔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십팔 센티미터 나간 점이랑 여기 이등분 점이랑 연결을 해주세요. 선을 위쪽으로 내려주시고 아래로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주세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이 선을 이어주시는데 약간 곡자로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센티미터 나간 점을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곡자 여기 이십에 놓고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선을, 곡선을 이렇게 휘어지게 살짝 그려주시고, 지금 제가 그리는 게 두 장 소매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장 소매를 그리면 약간 팔이 살짝 휘어져서 훨씬, 훨씬 팔이 편하고 퀄리티가 있거든요. 밑에서 칠 센티미터 올라와 주시고요. 어, 칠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 주시고 이 선은 그냥 쓰고 여기서부터 또 곡자로 여기까지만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완성선이 되는 거고요. 여기 맞닿는 여기 선에서 이 센티미터 밖으로 나가주세요. 직각이 되게 이 센티미터 이렇게 밖으로 나가주시고 이 선이랑 이 선이랑 이어주세요. 여기 곡자로 이십에 대 이십 정도에 놓고 여기를 선을 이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아랫선은 원래 여기 직선으로 그었던 선을 이 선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 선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를 그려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이쪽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몇, 몇인지 이렇게 재주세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서 똑같이 사선으로 사 센티미터 그려주시고 이렇게 둥글려 주시면 되는데, 막 실제로 그릴 때 여기가 뭐 한 사, 오 센티미터 될 거예요. 근데 그대로 그리면은 조금 별로 안 이뻐서 약간 일 센티미터 깎여 나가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를 여기로 옮겨준 거고요. 이 점에서 위로 직선으로 올려주세요. 그래서 여기 끝점을 이렇게 직각이 되게 이렇게 그어주시고 여기도 위로 일자로 직각이 되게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자로 재주세요. 지금 여기 분량을 여기로 옮겨야 되거든요. 여기를 자로 재시면 뭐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정도 나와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사선으로 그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둥글려 주세요. 아무자로.
여기를 이쪽으로 가지고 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식서 방향은 요 방향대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지금 이제 작은 소매, 큰 소매 둘 다 그린 거고, 지금 완성선이 헷갈리실지도 모르니까 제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큰 소매 완성선 그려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네, 파란 게 파란 선이 이제 큰 소매고요. 작은 소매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작은 소매는 이제 부직포 같은 걸로 이렇게 복사를 해주셔야 되고요. 작은 소매 복사할 때 여기 팔꿈치 선이랑 식서 방향, 중심선, 식서 방향이랑 이게 팔꿈치 선이랑 꼭 같이 복사를 해주세요. 그래야지 어, 재단할 때 수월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길이를 재가지고 여기에다 맞춰줘야 돼요. 여기 저는 중심선에서 약간 비껴가는데 여기를 꼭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틀린데 어떤 분들은 중심선에 딱 맞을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 앞으로 갈 수도 있는데 거기를 표시를 해서 그 이게 이제 중심점이 되는 거고 이게 아래 옆구리점 있죠. 옆선이랑 이어지는 옆구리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표시를 해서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재단하는 거랑 봉제 영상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